보물선이라고 하면요, 먼 나라 얘기 같으시죠? 하지만 우리나라 바다에서 지금까지 발견된 고선박만 해도 총 13척이고요. 고려청자를 비롯해 발견된 유물들이 10만여 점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난해 대부도 바닷가에서 발견된 난파선 발굴 작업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낙지를 잡던 한 어민에 의해서 발견됐던 이 고선박, 고려시대 것으로 추정된다고 하는데 국립해양문화재연구소의 홍순재 학예사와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그 안산 대부도 바다에서 발견된 고선박 어떻게 발견된 거죠?
그 낚시하던 이제 어부가 그 주위를 이제 돌아다니다가, 배를 타고 간 건 아니고, 그 배, 이제 그게 조수간만의 차가 심해서 그 배가 그 노출이 됩니다.
예. 배를 타고 알고 보니까 예. 예.
물이 이제 썰물때가 이제 노출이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때 이제 그 어민이 낚시를 자비하다가 보니까 뭐 배 같은 게 있어서 신고하지 않았나 싶어요.
아하. 예. 그러니까 이제 썰물 때 이제 일부 배가 이제 갯벌에 노출이 됐는데 이제 그거 신고를 해서 보니까 이게 고려시대 배였어요.
네네. 예. 예, 예, 예.
예. 발굴 초기 단계인데 자, 이번에 발견된 배의 특징은 어떤 건가요?
예.
좀 배가 큰 편이었습니까?
네, 아니, 그렇게 크지는 않았는데, 그 배 형태, 지금 현재 예형상의 형태를 봤을 때, 저희들이 그 13, 14세기에 해당하는 달리도선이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14세기에 해당하는 안자선이 있는데, 그와 같이 동일하게 좀 날렵한 형태를 갖추고 있었고, 또 크기를 봤을 때 그 완도선이 약 9m 정도 되고, 달리도선이 한 10좀 한 5m 정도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와 같은 크기를 봤을 때, 유사하다고 보여집니다. 아주.
예, 그렇군요. 근데 참 신기해요. 13세기, 14세기 때 배가 아직도 바닷속에서 이렇게 보존된다는 게 좀 신기한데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배가 아마 그 유물이라는 게 많이 실었을 때 좌초를 하게 되면, 침몰을 하게 되면 그 무게로 인해서 갯벌 속으로 점점 가라앉게 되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그 어느 순간 도달하게 되면 그 위부터 이제 갯벌이 묻히게 되는 거죠.
아하.
갯벌은 외부로부터 빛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차단을 시키고 또 그 갯벌에 있는 밀도라 그러죠.
예.
그게 너무 조밀해서 아마도 그 선체편을 더 보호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 그 갯벌 속에 있는 유물들은 100년, 1000년이 가도 아마 그 유물 그대로, 그 원형 상태 그대로 보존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침몰했던 배의 사연은 밝혀졌습니까? 어디 가던 배였어요?
대부분 이제 우리 현재 발굴된 배들을 보면 남쪽에서 그때 당시 이제 개경으로 유물이라든가 그 물품들을 가지고 갔던 그런 배로 이제 추정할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여러 가지 그것을 열어놓고 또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예. 예.
조금 더 그 분석을 좀 통해서 확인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제 이런 고선박이 처음이 아니고 계속 지금까지 13척 정도 발견됐다. 뭐 이런 말이 있던데.
네.
네네.
이런 어선들은 어떻게 이제 발굴되는 거예요? 이제 해양 유물들은 보통 어민들에 의해서 발굴됩니까? 아니면 직접적으로 이제 어떤 조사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 신안선이라든가 완도선 같은 경우는 도굴범에 의해서 신고가 됐었고, 그런데 지금 최근 들어서는 우리 홍보를 통해서 어민들의 신고가 점점 좀 많아지고 있는 추세이기도 합니다.
도굴범이요. 예. 예.
근데 또 재밌는 부분은 이번 태안에서 발굴 태안선 같은 경우는 어민이 이제 주꾸미 통발을 바다에다 놓잖아요. 주꾸미 잡기 위해서.
예.
근데 그 쭈꾸미가 그 청자를 자기 그 앞 입구에 있는 뚜껑으로 삼아서 있다가 어민이 이제 그걸 들어 올리면 주꾸미 발판에 그대로 청자가 같이 올라온 거죠. 그런 경우도 있었고.
<laughs>
<laughs> 또 진도에 같은 경우는 낚시를 하던 어민이, 아니, 낚시꾼이 낚시를 하다가 그 청자의 그 서식하고 있는 이제 굴 같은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굴이 이제 같이 붙어서 자생을 하다가 그 굴 껍질 낚싯바늘에 이제 걸려서 이제 올라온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낚시로 끌어올리다 보니까 청자가 걸려 올린다?
좀 재밌는 상황이죠. 그리고, 예. 그리고 또 그 군산 그 12동파단 섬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섬에서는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그 잠수사가 그 개조기 하던 잠수사입니다.
예.
그 잠수사가 물속에 들어가서 이제 물 분사기로 개구멍, 구멍을 보고 숨구멍을 보고 물을 쏘았는데 <laughs> 그 주변에서 도자기가 튀어 올라오는 겁니다.
그래요.
그래서 신고한 기억이 있고 합니다.
예, 뭐, 아유, 주꾸미가 물고 올라오는 경우도 있군요.
재밌는 일도 많죠, 뭐.
그러니까 청자 뭐 그런 걸.
예, 걸려서 올라온 거죠, 그냥.
아하, 걸려서. 야, 재밌네요.
예.
그러니까 뭐 주로 어민들이 우연하게 발견하는 경우도 있는 거고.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지금 말씀 들어보면은 고선박을 전문적으로 찾아다니는 도굴꾼들도 있다는 얘기로 들리던데요. 맞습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많이 이제 없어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는 그런 도굴범들이 상당히 많았다고 봅니다.
예. 예.
그런 유물들이 이제 우리나라 유물뿐만 아니고 그 중국 유물도 있고, 특히 이제 고려시대 하면 그 청자가 유명하잖아요.
예. 예.
그런 청자들이 실질적으로 봤을 때 가격이 좀 많이 나갑니다.
예.
그리고 그래서 아마 더 많은 도굴범들이 있었지 않았나 싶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모든 뭐 장비라든가 기술이 발달되다 보니까 이제 이분들도 더더욱 좀 조심하고 아마 안 하는 걸로 이제 생각이 됩니다.
예, 만약에 걸리면 처벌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처벌되는 거죠, 당연히.
예, 예.
문화재법이 제일 무서운 법입니다.
아하, 그래요.
<laughs> 예.
근데 이번에 발견된 고선박이 이제 원래 항상 그 자리에 있었을 텐데 왜 그동안에는 이렇게 썰물 때 안 보였다가 이번에 이게 발견된 거예요?
네. 네. 개발 그런 사업들이 있다 보니까 그 위에 이제 묻혀있던 그 선체편이 이제 개발이라든가 골재치 이런 걸로 해서 그 지형이 바뀝니다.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그 묻혀있던 배들이 살짝 노출되고 있는 상황에서만 발견된 것 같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해상 지형들이 변화되면서 묻혀있던 것이 이제 드러나는 것이다.
예.
예, 예.
예.
자, 그러면 이러한 이제 고선박이 얼마나 더 있을 거라고 이렇게 추정하고 계신가요? 역사적으로 보면 이제 가다가 침몰했다 이런 기록들도 있을 텐데.
저는 <laughs> 이게 참 저 생각으로는 엄청나게 많다라고 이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만약 1년에 한 번씩 한 척씩만 가라앉았다 하면 현재 약 700여 척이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예. 역사적으로 봤을 때, 예, 예, 예,
예. 그런 것 또한 또 저희들이 그 문헌 기록에도 있습니다.
예,
뭐 조선시대 그 기록에 있는데 이성계 그 재임 4년 때 안흥량에서 16척이 그 침몰한 사례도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뭐 바닷속에 많은 아직도 그 선박들이 있을 것으로 생각되고 또 현재 2014년 기점으로 신고된 지점이 있습니다.
예,
그게 한 250곳에 해당이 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많은 아마 배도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렇군요. 그럼 현재 우리나라 뭐 국보나 보물 중에 바닷속에서 건져갖고 지정된 사례도 있었어요?
지금 현재 우리 해양문화재연구소에 그 보물로 지정된 유물들이 다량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뭐 추후 발굴 작업 여하에 따라서 또 새로운 유물들이 발견될 수 있는 거네요.
네네. 네네. 그렇죠.
예, 예.
앞으로 무궁무진하다 보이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아, 이게 재밌네요. 자, 대부도 <laughs> 2호선 뭐 발굴 작업도 시작됐다고 하니까 새로운 또 유물들이 좀 발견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네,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제 인터뷰 오늘은요, 국립해양문화재연구소의 홍순재 학예사를 만나봤습니다.